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삼성의 철수 선언 이후 중국과 유럽의 기술 연합이 야심차게 시작한 스마트폰 프로젝트가 단 하나의 부품 때문에 전면 중단된 것입니다. 그깟 센서 하나라며 한국 기술을 비웃던 유럽 씨티오는 이제 오열하며 삼성 알앤디 앞에서 사흘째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전 세계가 숨죽인 충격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유럽에서 반도체 광학 설계 분야의 최고 권위자로 인정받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라인하르트 슈타이너, 독일 뮌헨에 본사를 둔 유럽 최대 반도체 기업의 씨티오로 일하고 있었죠. 그때만 해도 저는 세계 기술의 중심이 유럽이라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매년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리는 국제표준화 회의에서 각국 대표들이 제 의견을 경청하는 모습을 보며 기술 세계의 정점에 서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언론사들이 제 인터뷰를 따기 위해 줄을 서던 그 시절, 저는 한국 기업들의 기술력을 평가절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특히 삼성의 이미지 센서에 대해서는 더욱 가혹했죠. 기술적 깊이 없이 마케팅으로만 승부한다는 평가를 공개적으로 내렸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부끄러운 일이네요. 중국 시장과 협력하면 한국 기술의 한계를 쉽게 극복할 수 있을 거라 믿었던 것도 그 무렵이었습니다. 샤오미, 비보, 텐센트 같은 중국의 거대 아이티 기업들과 손을 잡고 차세대 스마트폰 카메라 개발에 착수했죠. 베이징의 화려한 컨퍼런스 홀에서 중국 파트너사 대표들과 악수를 나누며 저는 당당하게 선언했습니다. 유럽의 설계 능력과 중국의 제조 역량이 결합하면 한국, 삼성 같은 기업들은 더 이상 필요 없을 것이라고 말이죠. 사실 저는 삼성의 기술력을 단순한 조립 수준으로 폄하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만드는 센서도 결국 우리가 설계한 표준을 따라가는 것일 뿐이라고 생각했죠. 동료들 중 일부는 조심스럽게 삼성의 품질 관리 능력을 언급했지만 저는 그저 과대평가라고 일축해버렸습니다. 국제기술 전문지에 기고한 칼럼에서 한국을 단순한 부품 공급 국가로 규정했었습니다. 유럽의 철학과 중국의 규모가 만나면 한국의 작은 시장은 자연스럽게 도태될 것이라고 확신했죠. 하지만 그 확신이 얼마나 근거 없는 것이었는지 머지않아 깨닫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가 세운 기준과 철학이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던 겁니다. 중국 시장의 규모와 자금력에 대한 내부 보고서를 검토하던 날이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수십 페이지에 달하는 분석 자료들은 중국의 무서운 성장 속도와 투자 의지를 보여주고 있었죠. 저는 이것이야말로 한국 기업들을 대체할 완벽한 기회라고 판단했습니다. 회의실의 커다란 스크린에 띄워진 차트들을 가리키며 저는 삼성의 한계를 지적했습니다. 아무리 품질이 좋다 한들 가격 경쟁력과 대량 생산 능력에서는 중국을 이길 수 없을 것이라고 단언했죠. 중국 측 기술 담당자인 왕 박사가 제 발언을 열심히 받아 적으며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는 중국의 제조 능력과 유럽의 설계 철학이 만나면 새로운 표준을 만들 수 있다고 동조했죠. 저는 더욱 확신을 갖고 한국 기업들이 가진 기술의 한계를 분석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삼성이 자랑하는 품질 관리 시스템은 과도하게 보수적이어서 혁신을 가로막는 장애물이라고 평가했죠. 기술의 미래는 속도와 규모에 있지 지나친 완벽주의에 있지 않다고 믿었던 거죠. 그러던 중 삼성전자의 최세영 박사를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국제학회에서 우연히 마주친 그는 조용하고 겸손한 태도로 제게 다가왔죠. 커피를 마시며 나눈 대화에서 그는 유럽과 중국의 협력에 대한 견해를 물었습니다. 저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죠. 삼성이 만드는 센서는 이제 곧 중국 제품으로 대체될 것이며 유럽의 기술 표준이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의 표정에는 알 수 없는 미소가 어려 있었지만 저는 그것을 인정의 표시로 받아들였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는 이미 제가 걷고 있는 위험한 길을 예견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중국 측 프로젝트 리더인 리타 구오는 제 비전에 전적으로 동의했죠. 그녀는 한국 기업들이 기술 자부심에 빠져 시장의 변화를 읽지 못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저는 그런 분석에 깊이 공감하며 삼성을 비롯한 한국 기업들의 시대는 곧 끝날 것이라고 확신했죠. 유럽이 설계하고 중국이 생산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곧 도래할 것이라는 믿음이 저를 더욱 맹목적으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베이징 국제기술포럼에 참석하기 위해 중국으로 출장을 떠났던 날의 일입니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받은 메시지는 충격적이었죠. 삼성이 우리 프로젝트의 핵심적인 이미지 센서의 단종을 발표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대체할 제품은 얼마든지 있고 오히려 삼성 의존도를 줄일 좋은 기회라고 판단했죠. 협력사들과의 긴급회의에서도 저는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중국 측 참석자들도 비슷한 생각이었죠. 순주웨이라는 중국 측 씨티오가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이미 중국 내에서 개발한 센서들이 충분히 삼성 제품을 대체할 수 있다고, 품질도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주장했죠. 저는 그의 말에 안도감을 느꼈고 오히려 이번 기회에 한국 부품에 대한 의존을 완전히 끊을 수 있겠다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리타 구호가 노트북을 열어 화면에 띄운 자료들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중국 기업들이 자체 개발한 센서들의 스펙이 삼성 제품과 거의 비슷해 보였죠. 물론 세부적인 차이는 있었지만 저는 그것을 단순한 최적화의 문제로 여겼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판단했죠. 삼성의 품질 신화는 이제 과거의 일이고 새로운 시대에는 빠른 혁신과 가격 경쟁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중국 파트너들의 열정적인 프레젠테이션을 보며 저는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침대에 누우며 삼성 없는 새로운 공급망 구축의 청사진을 그렸죠. 한국 기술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 진정한 글로벌 협력 체계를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중국에서 돌아온 지 불과 몇 주 만에 문제가 시작되었죠. 샤오미와 비보로부터 긴급 연락이 왔습니다. 대체 센서로 시제품을 만들어 테스트한 결과 심각한 품질 문제가 발견되었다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단순한 조정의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내부 기술팀이 가져온 상세한 테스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야간 촬영 시 노이즈가 삼성 센서 대비 두 배 이상 발생했고 에이아이 처리 속도는 삼십 퍼센트나 느려졌죠. 더 심각한 것은 전력 소비량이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스마트폰의 배터리 수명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수준이었죠. 그제야 저는 삼성 센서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유럽 본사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졌죠. 제가 한국 기술을 너무 과소평가했다는 지적이 쏟아졌습니다. 중국 측 기술팀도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삼성 센서의 성능을 따라잡는 것이 생각보다 훨씬 어렵다는 것이었죠. 단순히 스펙상의 수치를 맞추는 것과 실제 제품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였습니다. 회의실 테이블 위에 늘어놓은 불량 샘플들을 보며 저는 점점 불안감에 휩싸였죠. 색 재현성, 다이나믹 레인지, 저조도 성능 등 모든 면에서 삼성 센서와는 현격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는 이 문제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폭풍 전야의 고요함에 불과했죠. 진짜 위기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으니까요. 제가 무시했던 한국 기술의 진가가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날아온 계약 해지 통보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텐센트를 시작으로 중국 협력사들이 연달아 프로젝트 중단을 선언했죠. 품질 기준을 맞출 수 없다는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유럽 본사의 분위기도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내부 뉴스레터에 제 판단 착오를 비판하는 기사가 실렸고 경영진들은 제 리더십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죠. 아이에스오 기술자 포럼에서는 제가 만든 기준 자체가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평생 쌓아온 명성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을 보며 저는 깊은 절망감에 빠졌죠. 동료 엔지니어들은 제가 한국 기술의 깊이를 이해하지 못했다고 공개적으로 지적했습니다. 삼성이 수십 년간 쌓아온 노하우와 품질 철학을 단순한 마케팅으로 폄하한 대가를 치르고 있다는 것이었죠. 독일 상무부 기술협력국에서도 이번 사태를 외교적 실패로 규정하는 문서가 날아왔습니다. 씨티오직에서 사임하라는 압박이 노골적으로 시작되었죠. 한때 저를 치켜세우던 언론들도 이제는 오만한 기술자의 몰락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상황은 통제 불능으로 치달았습니다. 중국 파트너사들이 계약 위반에 대한 손해배상을 요구하기 시작했죠. 독일 정부도 이번 사태로 인한 외교적 손실을 우려하며 제 경질을 압박했습니다. 외부 기술 커뮤니티에서도 저는 기술적 통찰력이 부족한 관료주의자로 낙인 찍혔죠. 가장 신뢰했던 동료들마저 등을 돌렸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쳐도 인사조차 하지 않는 그들의 차가운 시선이 가슴을 찔렀죠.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며 제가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삼성의 기술력을 무시한 대가는 상상 이상으로 컸던 것입니다. 자존심은 바닥까지 떨어졌고 극심한 스트레스로 건강까지 악화되었습니다. 한때 세계 최고의 기술 리더라고 자부했던 제가 이제는 실패의 상징이 되어버렸죠. 매일 아침 신문을 펼치기가 두려웠습니다. 제 이름이 언급될 때마다 부정적인 수식어가 따라붙었으니까요. 책상 서랍에 넣어둔 사직서를 만지작거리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충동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그때 본사로부터 마지막 기회가 주어졌죠. 한국으로 직접 가서 문제를 해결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던져진 구명줄 같았지만 성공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였죠. 그래도 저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비행기 표를 예약하면서 처음으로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인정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삼성의 문을 두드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면서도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서울에 도착해 곧바로 삼성 본사를 찾아갔지만 예상대로 면담은 거절당했습니다. 당연한 일이었죠. 그동안 제가 그들의 기술을 얼마나 무시하고 폄하했는지를 생각하면 문전박대는 오히려 관대한 처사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삼성 알앤디 센터 앞에서 하루 종일 서성였지만 보안 요원들은 정중하면서도 단호하게 저를 막았죠. 이튿날도 그 다음날도 계속 같은 자리를 지켰습니다. 출퇴근하는 직원들이 저를 신기한 듯 쳐다보는 시선이 따가웠죠. 사흘째 되는 날 저는 최세영 박사에게 편지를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써내려갔죠. 제 오만함과 무지를 솔직히 인정하고 진심으로 배우고 싶다는 간절함을 담았습니다. 편지를 전달하고 돌아서는 순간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평생 이렇게 비참하고 초라한 적이 없었던 것 같더군요. 한때는 그들을 내려다봤던 제가 이제는 그들의 자비를 구하는 신세가 되었으니까요. 다음날 아침 일찍 걸려온 전화는 기적 같았습니다. 삼성 연구소를 단 한 번 매우 제한적으로 방문할 수 있다는 허가가 떨어진 것이죠. 동행 금지, 촬영 금지, 기록 금지 등 엄격한 조건이 붙었지만 저에게는 천금보다 귀한 기회였습니다. 약속 시간에 맞춰 연구소에 도착했을 때 심장이 터질 듯 뛰었죠. 최세영 박사가 직접 로비로 나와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온화했지만 눈빛에는 날카로운 평가가 담겨 있었죠. 까다로운 보안 절차를 거쳐 연구소 내부로 들어가는 동안 저는 마치 죄인이 법정에 서는 심정이었습니다. 복도를 지나며 스쳐가는 연구원들의 바쁜 발걸음과 진지한 표정들이 인상적이었죠. 이곳이 바로 제가 그토록 무시했던 한국 기술의 심장부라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았습니다. 최세영 박사는 말없이 앞서 걸으며 저를 안내했고 저는 마치 심판을 기다리는 죄수처럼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설계실의 문이 열린 순간 저는 압도당했습니다. 벽면을 가득 메운 회로도와 복잡한 수식들이 마치 거대한 지식의 성전처럼 느껴졌죠. 수십 명의 엔지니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깊은 집중력으로 작업에 몰두하고 있었는데 그 진지함과 열정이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최세영 박사가 조용히 설명을 시작했을 때 저는 초등학생처럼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했죠. 센서 하나를 설계하는 데 들어가는 엄청난 노력과 시간, 그리고 끊임없는 검증 과정을 듣고 있자니 제 무지가 부끄러워졌습니다. 한 젊은 엔지니어가 현미경을 통해 나노미터 단위의 회로를 검토하는 모습을 보며 제가 얼마나 피상적으로 기술을 이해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죠. 그들에게 기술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예술 작품이었고 장인 정신의 결정체였습니다. 테스트실로 이동했을 때는 더욱 놀라웠죠. 센서 하나를 만 번 이상 반복 테스트한다는 설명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집요한 품질 추구가 있었기에 삼성이 세계 최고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품질 검사실의 광경은 제 가치관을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수십 명의 전문가들이 각자의 현미경 앞에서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검수하는 모습은 경이로웠죠. 단 하나의 불량도 시장에 나가서는 안 된다는 그들의 철학이 느껴졌습니다. 에이아이 최적화팀이 일하는 공간도 인상 깊었죠. 그들은 단순히 성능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전력 효율과 발열, 그리고 장기적인 안정성까지 모두 고려하며 끊임없이 개선하고 있었습니다. 최세영 박사가 제게 들려준 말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기술은 숫자가 아니라 철학이며 그 철학이 수십 년간 쌓여 진정한 품질을 만든다고 했죠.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삼성의 기술을 얼마나 잘못 이해했는지 비로소 깨달은 거죠. 연구소를 나오며 뒤돌아본 건물은 더 이상 그냥 콘크리트 덩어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한국의 기술 자존심과 혼이 살아 숨쉬는 성지였죠. 귀국 비행기 안에서 저는 깊은 반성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름 위를 날며 지난날의 오만함을 하나하나 되짚어 보았죠. 노트북을 꺼내 동료들에게 보낼 이메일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잘못된 판단을 했는지, 한국 기술의 깊이를 얼마나 오해했는지 솔직하게 고백했죠. 한 문장 한 문장 쓰는 것이 고통스러웠지만 이제는 진실을 마주해야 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유럽 본사에 제출할 보고서도 준비했죠. 아이에스오 기준을 전면 재검토해야 하며 특히 한국의 품질 철학을 반영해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후배들에게 제 실패를 교훈으로 전달하는 것이었죠. 기술을 평가할 때 겉으로 드러난 수치만 보지 말고 그 뒤에 숨은 철학과 노력을 이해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비행기가 독일 땅에 착륙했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오만한 권위자에서 겸손한 학습자로 거듭난 것이죠. 몇 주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기술학회에서 초청장이 도착한 것이죠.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습니다. 제가 무슨 자격으로 한국 엔지니어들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것도 속죄의 과정이라 생각하고 용기를 냈죠. 서울 코엑스 대강당의 연단에 섰을 때 수백 명의 눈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제 실패와 깨달음을 솔직하게 고백했죠. 삼성 연구소에서 본 놀라운 광경들과 한국 기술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놀랍게도 청중들은 따뜻한 박수로 화답해 주었죠. 최세영 박사와 함께 진행한 워크숍에서는 품질 철학에 대한 깊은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삼성과의 기술 교류 프로그램도 논의되기 시작했죠. 아이에스오 관계자들과 만나 새로운 평가 기준에 대해서도 진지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단순한 성능 수치가 아닌 장기적 신뢰성과 철학을 반영하는 기준이 필요하다는 데 모두가 공감했죠. 중국의 리타 구호에게도 사과의 메일을 보냈습니다. 제 잘못된 판단으로 프로젝트가 실패했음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한국 기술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하는 협력 관계를 구축하자고 제안했죠. 유럽 아이티 포럼에서는 제 실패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 평가의 새로운 관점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기술은 단순한 기능이 아니라 그것을 만드는 사람들의 철학과 문화의 산물이라는 메시지였죠. 청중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많은 이들이 제 솔직한 고백과 새로운 통찰에 감동했다고 말했죠. 언론들도 제 변화를 주목했습니다. 실패를 통해 진정한 지혜를 얻은 리더의 사례로 보도되었죠. 하지만 무엇보다 의미 있었던 것은 동료들이 다시 제게 신뢰를 보내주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그들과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저는 진정한 재출발의 기쁨을 느꼈습니다. 이제 저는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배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변화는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아이에스오 국제 센서 평가 기준이 전면 개정되었고 한국의 품질 철학이 핵심 요소로 포함되었죠. 단순한 초기 성능이 아닌 장기 안정성과 전체적인 최적화를 중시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도입된 것입니다. 유럽의 주요 전자기업들이 앞다투어 한국산 센서 도입을 확대했습니다. 독일의 한 대기업은 삼성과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품질 최우선 정책을 선언했죠. 흥미롭게도 중국 기업들도 태도를 바꿨습니다. 그들도 이제는 단순한 가격 경쟁이 아닌 품질로 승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저는 이런 변화의 중심에서 조정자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품질 철학을 전 세계에 전파하는 전도사가 된 거죠. 독일 언론은 제가 겪은 변화를 깊이 있게 다루며 기술 리더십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과거의 실패가 오히려 더 큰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제 제 역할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기준을 일방적으로 정하는 권위자가 아니라 각국의 기술 철학을 이해하고 조화시키는 가교가 되었죠. 매달 서울을 방문하며 한국의 엔지니어들과 교류하고 그들의 품질 정신을 배우고 있습니다. 삼성과의 파트너십은 특별한 의미가 있죠. 그들의 엄격한 품질 관리 시스템을 유럽에 소개하면서 양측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협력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국제기술 커뮤니티에서는 이제 저를 한국 기술을 가장 깊이 이해하는 유럽인으로 소개합니다. 그 타이틀이 주는 책임감을 느끼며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려 노력하고 있죠. 기술의 세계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각 나라마다 고유한 강점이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제 사명은 그 다양성을 인정하고 서로에게서 배우는 문화를 만드는 것이죠.
얼마 전 뮌헨 공과대학에서 특별 강연을 했습니다. 젊은 학생들 앞에 서니 과거에 오만했던 제 모습이 떠올랐죠. 그들의 눈빛에서도 비슷한 자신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제 실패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한국 기술을 무시했던 오만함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그리고 삼성 연구소에서 무엇을 깨달았는지 솔직하게 들려주었죠. 학생들은 숨죽이며 경청했고 강연이 끝났을 때는 기립박수가 쏟아졌습니다. 한 학생이 손을 들어 물었죠. 그렇다면 이제 한국이 기술의 중심인가요? 라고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기술의 중심은 어느 한 곳에 있지 않고 서로를 인정하고 배우려는 곳에 있다고 말이죠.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한국이 단순한 부품 생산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강연의 마지막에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부품을 만드는 나라가 아니라 철학과 기준을 세우는 나라라고요. 그들이 수십 년간 쌓아온 품질에 대한 집념과 자존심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선 문화이자 정신입니다. 제가 진정으로 배운 것은 센서를 만드는 방법이 아니라 기술을 대하는 자세였죠. 완벽을 추구하되 끊임없이 개선하고 최고가 되었어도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한국이 세계에 보여준 진정한 기술 리더십입니다. 이제 저도 그 정신을 이어받아 전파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다리로서 서로 다른 문화와 철학이 만나 더 큰 혁신을 만들도록 돕는 것이 제 새로운 사명이죠. 돌이켜보면 그 실패와 굴욕의 시간이 제게는 가장 값진 선물이었습니다. 진정한 겸손을 배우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기술 철학의 깊이를 이해하게 되었으니까요. 이제 저는 확신을 갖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기술의 철학과 기준을 세계에 제시하는 나라라고 말이죠.